게스트로 올, 왔는데 바로 가입되었습니다. <laughs>
아, 십 미터, 오 미터.
거리는 백, 백오십 봐야 되겠네.
예, 빼고 한 오십 봐야 되죠.
샷!
좋아. 너무 많이 그냥.
하나.
이야,
아, 거리 많이 나네.
아, 길다, 길어.
좋다, 힘들어.
길다, 길어.
발사각도 좋고.
바람도 그렇고 내가 좀 십사 미터. 이 미터, 십육 미터. 그것도 오른쪽이다. 오른쪽이라.
열리네.
백십 미터.
백십 미터네요.
음.
내리막이 있네.
백십 미터, 백십 미터.
이게 잘 맞아야 되는데 안 맞았는데 그것도 안 나오네. 바람이 있네.
바람 그건 안 봐도 돼. 약간 오른쪽만 치시면 돼.
아,
아무도 홀인원을 못 했습니다. <laughs> 자, 홀인원 찬스.
백오십 미터. 자, 맞춰보시죠.
너무 어렵다.
응?
너무 어려워.
아니, 어려운 게 아니고.
샤.
크다. 엄청 큰 것 같은데?
아, 그러니까 이게 내가 실체가 없어가지고 아이언이 안 되니까 실체가 없어.
바람이라 공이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.
아이언이 없어가지고 아이언이 안 돼가지고.
백오십이 미터입니다.
땡겼다 이거.
아, 너무 땡겼다. 너무 땡기려고 하긴 했는데 너무 땡겼어요.
자, 화이팅! 유정씨 화이팅!
까미경님 오른쪽 바람이라 공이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. 거리는 백십사 미터입니다.
아, 오른쪽 가버리네.
좋아. 나 빼.
길게 쳤는데도 안 되네.
홀컵까지의 거리는
얘도, 얘도 헛방.
이십오 미터입니다.
백삼십오.
어, 야. 멋진데?
홀인원, 홀인원.
이 지금 찍고 있어. 찍고 있어! 이야, 아깝다.
아깝다.
아까비, 아까비.
아이고야.
아.
아깝다.
아깝네.
와.
<laughs>
이야.
아.
그래도 퍼팅 쳤다. 야, 아깝다. 저, 저거 딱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에 그 채를 갖고 한 번 더 하시면 돼요.
자, 자, 화이팅, 화이팅.
쭉 천천히.
아대님의 십사 번 정도.
자, 화이팅, 화이팅.
홀인하는 사람들 그리 하더라고. 여기 보면 계속 집중한다고.
뒷땅을 쳤다, 뒷땅을 쳤어.
있다. 인정.
아깝다. 뒷땅을 쳤으면 좋은데.
야, 이 센시티브하네. 아야, 허리는 물 건너갔습니다. <laughs> 오늘 물, 오늘 물만 자꾸 건너가고 이렇게 되거든.
자, 할, 할 사람도 있다. 자, 화이팅.
<laughs>
까미경 화이팅.
에휴.
구십삼 미터. 구십삼 미터. 호리는 지나가야 된다. 구십삼 미터. <laughs> 일 센티미터 더 짧으면 안 된다.
어, 좋다. 어야, 땡겼다.
아, 땡겼다, 땡겼다, 땡겼다.
자, 물 건너갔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자, 파쓰리 홀인원 또 갑시다.
백팔십 미터.
아, 백팔십 미터. 아, 좋은데? 약간 페이드성이다.
아, 나 길다.
자,
스윙하세요.
딸이
들어오로, 들어오로. 어, 됐. 마, 또 홀인원 물 건너간다.
오늘 홀인원 가면 나갔습니다.
아, 홀인원 물 다 물 건너가네.
<laughs> 높이 높네. 이십 미터. 파 쓰리.
파쓰리인데 백삼십오 치야 돼.
그러면 이거는 드라이브 치라고 해놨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야 된다.
저 드라이버죠.
어, 여자분들은 드라이브 쳐도 돼.
아, 쳐도 돼. 여자 쳐도 돼. 백삼십오. 치면 되네. 자, 홀인원.
오른쪽에 벙커가 있으니 안전하게 공략하세요.
오,
우샤, 짧다.
아이고야, 많이 잘래. 아, 이분도 물 건너갔습니다. <laughs> 되네. 허리는 뭐 쉽나?